안녕하세요. 재밌는 빠더 잼빠입니다. 자, 오늘은 이거 보이시나요? 사나고. 네, 안 하고 아니에요. 사나고예요. 이걸 가지고 이거 쓰리디 펜인데요. 요즘 이 쓰리디 펜을 가지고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만들거나 또 고치시는 분이 영상이 굉장히 이슈가 됐는데요. 저도 이 사나고를 가지고 이 꿀꿀이, 어, 돈이, 돈이 돈이에요. 이 꿀꿀이가 많이 아파요. 왜냐면 뒤가 이렇게 터졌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여기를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펜이 필요하고요. 이런 노즐, 이 보이시나요? 이 노즐? 이걸 뭐라 그러냐면요. 뭐라 그래요? 필라멘트.
필라멘트.
필라멘트라고 해요. 자, 이걸 가지고 할 건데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메, 메시지가 있거든요. 자, Welcome 에이비에스 Target T 백구십육, 백구십육.
자, 여기서 에이비에스는 필라멘트의 주요 성분을 얘기해요. 필라멘트가 에이비에스로 됐다는 건데 이 에이비에스 상태에서는 백구십육 도가 적당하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맞춰놨어요.
아셨죠? 네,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언제 사용 가능한 거죠?
이거 일단 먼저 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딱 바뀌어야 되는데,
어, 더 들어가야 돼요? 어, 뭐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원래 드르르 해가지고
그럼 잠깐 스탑 해봐. 스탑. 자, 여기 온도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아, 백구십칠, 육, 오 왔다 갔다 하죠? 이젠 이게 사용 준비가 됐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네, 이걸 올리고, 그러면 이 버튼 누르면 소리가 나게 됐어요.
이게 필라멘트가 들어가는 소리인데
네. 자, 이거 보이시나요? 자, 이 소리 들어보시겠어요? 이게 필라멘트가 녹는 소리거든요? 자, 제가 그러면 우리 꿀꿀이, 꿀꿀이에, 꿀꿀이에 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등을 이파리를 만들었네요.
어, 제대로 되는 건가? 어, 잠깐만요. 이게 필라멘트가 바로 붙질 않아서요. 찍어주고, 조금 있다가, 어, 이상하네.
꿀꿀이가 많이 뜨거울 것 같은데요? 이걸 만지게 되면 손이 딜 수도 있으니까 조심조심.
네, 맞아요.
손 디면 안 되나요?
네, 손이 디면 너무 뜨거워서 병원 가야 된대요.
병원 가서 큰 주사 만져야 되나요?
네.
꿀꿀이가 되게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점점 완성이 되는 건가요?
네, 한번 해보시죠.
네. 댓글 남겨주시고 사랑사랑.
네, 지금 꿀꿀이에 귀가 그래도 많이 막혔죠? 이제 여기가 걱정이네요. 그럼 여기도, 여기서부터 좀 막아볼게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심심하죠?
심심한 게 아니고요. 힘들어요.
코로나 때문에 힘드니까 힘들기도 하고 심심하기도 하니까 모두 댓글 남겨주시고 이거 한번 해봐요. 재밌어요.
어, 안 보여, 안 보여. 카메라 너무 가까이 대면 안 보여요.
개구리 등이, 아 개구리래. 돼지, 핑크 돼지 이제 괜찮을까요? 요즘 이걸로 고치는 것도 재밌으니까 이걸로 장난감 친구들도 고쳐주고 친구들 집도 고쳐주고 책도 고쳐주고 의자도 고치고 다 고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저금통이 마찬가지. 이런 스티커도 붙여가지고 에이 이걸로 여기를 아까 잘못한 공간도 있죠. 여기. 하고 여기. 한번 만져볼까요?
근데 거기는 다 굳었어요.
여기는
다 굳었거든요. 그죠? 자, 이제 여기를 이렇게 이쪽을, 이쪽을 이렇게.
네. 이게 잘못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처음이라고.
맞아요.
처음 해주면 안 되고요. 이렇게 누르고 있는 밑에 위에 공간은 이게 나오는 거고 여기 공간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걸 꽉 잡고 있어야 돼. 아니면 한 번 더 누르면 그냥 나오는데 한 번 더 눌러볼래요?
네?
한 번 더 누르면 이게 그냥 시작하고 나와요. 그냥 여기 잡고 할 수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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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고 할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그럼 그 뒤로 가는 거예요.
아니요, 보여줄까요? 좋아요.
아니요, 잘 찍고 계세요.
아니, 이거 좀 찍고 있어봐요. 찍고 있어봐요. 친구들 이게 재밌어요? 재밌는 친구들도 많이 댓글 남겨주고요. 이게 필요한 친구들도 이거 하나씩 사서 해봐요. 이거 재밌어요. 음. 돼지의 이거 다 완성이 되고 있죠? 여기 봐봐요. 이게 다 입고 있어요. 음.
잘 찍어.
빨간 것도 있어요. 제가 한번 해볼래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찢어진 것들을 다른 색깔도 있는데.
자, 됐, 됐죠? 자, 제가 오늘은 이 사나고를 저기 꺼주세요. 이거. 이저거 빼주세요.
아니야, 이거 뭐지? 하트도 만들고 이러고.
자, 우리 꿀꿀이, 꿀꿀이가 뒤에 구멍이 났었는데 보세요. 짜잔. 뒤에 돈 도망가지 말라고 잘 아, 메꿔줬어요. 이제 깜짝 같죠? 자, 오늘의 미션, 아, 뜨거워. 오늘의 미션 성공. 지금까지 잼빠티비의 잼빠였습니다.
아, 돼지꼬리.